한국 여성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연구는 특별히 20대 여성부터 60대 이상의 노년기 여성까지 전 세대에 걸쳐서 나타나는 여성들의 행복에는 어떠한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되면 아마도 덜 행복할 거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여기저기 몸도 아파지고 그 다음에 금전적으로도 돈을 많이 벌 수도 없게 되고 그래서 우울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최근 연구에 의하면 노년기가 되어도 행복을 유지할 수 있고 오히려 젊은 시절보다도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노인분들이 자기 적어도 노후에 대한 준비를 했다면 행복하고 즐거운 노년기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많이 영향을 미친 요인 중에 하나가 정서적으로 안정돼 있고 그다음에 자기 가족하고의 관계가 좋고 이런 경우에는 노년기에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잘 지내실 수 있다라는 연구들을 기존에 제가 실시를 했고요. 그걸 하면서 이제 놀라운 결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특히 외국에 비해서 남성과 여성을 비교하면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덜 행복한 걸로 나옵니다. 외국의 경우에 성차가 거의 없는데요. 특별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20대나 30대 경우에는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없는데 40대, 50대, 60대로 갈수록 그러니까 여성들보다 남성들이 훨씬 더 행복하다고 나옵니다. 그걸 보면서 저희가 생각한 것이 왜 여성들이 훨씬 덜 행복하다고 나올까? 연구 결과로는 이제 여성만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그럼 나이가 들면서 여성 노인들이 더 우울해지고 행복해지지 않는 걸까라고 했는데 놀랍게도 결과는 젊든 나이가 들었든 간에 세대 간의 행복에 대한 의미 있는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즉, 20대든 30대든 40대든 50대든 60대든 모두 비슷한 수준의 행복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거죠. 다만 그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조금씩 차이가 났었는데요. 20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예상한 바와 같이 경제력이나 성취나 자기 수용, 그 다음에 긍정적인 인생관을 갖는 것이 굉장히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나타났고요. 성인 초기인데 이제 20대 후반부터 30대에 걸쳐서 이분들에게는 여기도 역시 성취적인 거나 자기 수용에 대한 것들이 영향이 많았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인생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건강에 대한 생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중년에 이르면은 이제 경제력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성취 및 자기 수용, 그 다음에 배우자와 이성, 특히 이제 부부관계에 대한 중요성이 중년에 굉장히 중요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긍정적인 인생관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노년기에는 특별히 재미있는 게 성취 및 자기수용은 지금 앞에서도 나왔지만 특히 노년기에 더 중요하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걸로 나타났고, 경제력이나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에게는 없지만 노년기에는 부모나 친척, 주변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 건강이나 외모에 대한 영향도 나타났는데요. 다시 말하면 노년기가 되면은 젊은 시기에 비해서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덜 중요할 거라고 생각했던 뭐 성취나 자기수용, 외모, 뭐 경제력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스스로가 자기가 얼마나 경제적으로 만족하고 있는가, 외모에 만족하고 있는가 이런 평가를 나타낸 그 측정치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노년기 행복한 사람들은 스스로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그것이 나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때 행복으로 연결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여성들이 행복하려면 어떤 것들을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자기 삶에 대해서 만족하려는 노력, 자기에 대해서 만족하고, 더 재밌는 것은 직업이 있는 여성과 없는 여성의 행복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냐면 누구든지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상황에서 장점을 찾고 보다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저는 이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나이가 들면 덜 행복해질 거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 그것이 맞지 않고, 나이가 들든 젊든, 그러니까 젊어서부터 자기 삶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 행복하고 즐겁게 사실 수 있다는 것을 연구로 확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